우리가 지금까지 묵상해온 욥기의 내용은 고난을 당한 욥을 위로하러 온 욥의 세, 세 명의 친구들, 그 중에 엘리바스와 빌닷과 그 욥의 논쟁을 하는 욥이 함께 논쟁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친구들의 말을 말은 모든 것에는 원인과 결과가 있는데 특별히 죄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욥도 욥도 죄가 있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 욥에게 회개할 것을 특별하게 계속해서 권하는 것이죠. 어, 그럼에도 욥은 자신이 어, 차, 이 죄가 없고 결백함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이 고난으로 인해서 자신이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다라고 한탄하면서 이야기하는 내용이 어, 어제까지의 내용이었죠. 그렇게 한탄하는 욥의 말이 끝나자마자 나아마 사람 소발이 욥의 바로 말을 시작합니다. 우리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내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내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소발이라는 이름의 뜻은 거칠은, 뭐 털이 많은 이런 뜻입니다. 그의 이름처럼 굉장히 과격한 말로 욥에게 공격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내가 하는 소리를 듣고서 어느 누가 잠잠할 수 있겠느냐? 말이면 다 말인 줄 아느냐? 내가 혼자서 큰 소리로 떠든다고 해서 우리가 대답도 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느냐? 내가 우리를 비웃는데도 너를 책망할 사람이 없을 줄 아느냐? 라고 계속 강한 어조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욥의 헛소리를 도저히 못 듣겠다고 말하는 것이죠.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다면서 욥에게 큰 소리로 호통을 치는 그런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사 절부터 또 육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말에 의하면
네 눈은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이제는 욥의 말을 이제 정리해서 이야기해 주는 것이죠. 욥은 스스로 정결하다고 말한 것에 대해서 이제 소발이 반기를 들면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 하반, 하반절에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그러니까 기억하라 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욥의, 욥이 자신의 죄를 하나님이 욥의 그 죄를 욥이 스스로 기억하지 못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새번역 성경으로 이만 보면 난, 너는 하나님께서 내게 내리시는 벌이 내 죄보다 가볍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러니까 지금 욥이 받고 있는 이 벌이, 벌은 욥의 죄에 비해서 아주 가벼워서 욥 자신이 그 죄를 기억도 못한다, 알지도 못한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욥에게 너무 가혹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욥이 당하고 있는 고난이 욥에게 얼마나 무겁고 큰 것인지를 지금 생각하지 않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가족, 사랑하는 아이들도 다 잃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가진 것도 다 잃어버리고 온몸에 큰 피부병도 생기는 그런 큰 고난을 당하는 욥에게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고난은 아주 작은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적는 자를 어찌 능히 알겠느냐. 하나님의 오묘함은 하나님의, 이 하나님의 오묘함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깊은 마음 속에 감추어진 뜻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소발은 욥에게 내가 감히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느냐? 지금 이 모든 상황들이 일어난 하나님의 뜻을 너가 안다고 말을 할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하나님의 그 높이, 그 깊이, 길이, 넓이 이 모든 것을 제한할 수 없다. 그러니까 유한한 인간이 무한하신 하나님을 어찌 안다고 말을 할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십 절과 십일 절 말씀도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며 누가 능히 막을 소냐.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시 아니하시는 하나 다 보시느니라. 그 무한하신, 그 측량할 수 없이 크신 하나님이 누군가를 심판하려 하신다면 아무도 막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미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너 스스로 결백함을 주장하는 그 욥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욥의 죄를 알고 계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할 때 한 단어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것은 확증 편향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이 단어의 뜻은 원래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신념을 확인하려는 경향성을 뜻합니다. 흔히 하는 말로 사람은 보고 싶은 것만 본다 라고 하는 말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 본 욥의 세 친구들의 말은 굉장히 확증 편향적입니다. 모든 것은 인과 법칙 안에 있기 때문에 욥의 고난도, 욥의 고난의 그 결과들은 원인이 분명하다라고 생각하고 그 이 모든 것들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모든 원인은 욥의 죄에 있기 때문에 욥 너는 죄인이다 라는 것을 계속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욥에게 점점 강한 말로 회개를 하라며 촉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욥의 고난은 그의 교만이나 또 다른 어떤 죄로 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소발이 말한 그 크신 하나님, 측량할 수 없는, 알 수, 그 뜻을 우리가 완전히 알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뜻임에도 그들은 그것을 하나님의 뜻을 배제하고 단지 그 결과를 보고 그 원인에 대해서 욥이 죄인인 것을 확신하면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지금 소발의 말의 내용은 사자성어로 이야기할 때 자가당착에 빠졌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스스로 자기 모순에 부딪힌 것처럼 보입니다. 소발은 욥에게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으로 욥 내가 크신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있냐라며 화를 내고 있죠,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소발 역시 그 크신 하나님의 뜻을 다 안다고 스스로 말할 수는 없는 것이죠. 소발은 자신의 생각, 그러니까 악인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그 생각에만 갇혀서 지금 욥을 정죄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 다른 표현으로 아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알게 되어서 우리가 믿게 되는 것이죠. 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알면 알수록 우리의 믿음이 더욱 커지고 또 깊어집니다. 예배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만큼 우리가 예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만큼 예배할 때 우리의 예배가 더 깊어지고 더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예배 가운데 더 큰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그러니까 소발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은 무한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유한한 인간이 한, 다 안다고 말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어느 신학자가 이런 명제를 주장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순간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게 된다라는 명제를 이야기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소발의 고백과 같은 그 무한하신 하나님을 인간의 그 유한한 말로, 그 인간이 알고 있는 인간의 그 작은 지식으로 제한을 할 수 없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라는 단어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크신 하나님을 다 담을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다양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샬롬, 여호와 라파 등등 다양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이야기하는 것도 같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것도 우리가 그 스스로 존재하시는 그분의 이름을 우리의 지식으로 다 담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완전히 또는 전부 알 수 있을까요? 우리가 우리의 일평생을 하나님을 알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아는 하나님의, 하나님은 아주 부분적으로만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그 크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하나님은 어쩌면 우리가 그동안 알아왔던 것보다 더 크신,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의 모습의 아주 일부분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런 작은 부분만 알고 있는 것으로 만족한다면, 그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알고 있다고 말을 한다면 그것은 곧 교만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기막히게 크신 하나님, 우리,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그 무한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날마다 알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보내게 되는 그 하루하루가 그 날마다 새롭게 경험하는, 새롭게 알게 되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가 그 날마다 새로운 우리가 알지 못했던 그 하나님을 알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가 날마다 새로운 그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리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날마다 그 새로운 은혜를 누리고 나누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